여기 이 남성, 폰 들고 있는 게 딱히 수상해 보이지 않죠? 하지만 이 남성은 방금 전 계단에서 핫팬츠 입은 여성의 하체에 폰을 대고 올라오다가 제 눈에 띄었고 확실한 증거를 위해 채증당하고 있습니다. 남성의 행위를 봅시다. 핸드폰을 만진 후 슥 내리더니 여성 뒤에서 따라갑니다. 이렇게 본인의 아랫배에 대해서 폰을 고정하고 엉덩이와 허벅지를 찍으며 따라가는 거죠. 반대 방향에서 봅시다. 이렇게 배에 대서 액정을 가리고 렌즈는 살짝 아래로 한 다음 양팔이 로봇팔이 된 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짧은 치마나 핫팬츠 입은 여성 뒤에서 이렇게 폰에 렌즈를 고정하고 따라가는 남성을 보면 확신하십시오. 동선이 잠깐 겹친 게 아닌 여성의 동선 그대로 따라간다면 100%입니다. 그렇게 여성의 한 걸음 뒤에서 계속 하체를 찍다가 사람들이 많아져 가까이 붙게 되자 폰을 더 내립니다. 왼쪽이 더 가까이 붙기 전이고 오른쪽이 바로 뒤에 붙은 상태인데 폰의 위치를 보십시오. 티셔츠 아랫단까지 손이 내려와 있죠? 바짝 붙었을 때 더 확실하게 찍으려고 폰을 내린 겁니다. 그리고 곧장 유턴해 다시 지하철역으로 내려가는데 내려가면서도 범행을 합니다. 그냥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앞에 있는 여성의 엉덩이를 또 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 폰을 앞으로 들고 레깅스 입은 여성의 엉덩이를 찍고 가는 거죠. 두 번째 녀석 보고 와서 잡아봅시다. 골목길에 한 남성이 로봇팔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 남성은 에스컬레이터에서부터 여성의 뒤에 붙어 찍으며 올라왔고 오른손에 폰을 들고 로봇팔이 된 채 따라가며 찍고 있는 겁니다. 저 팔을 보십시오. 왼팔이야 쇼핑백을 들고 있으니 안 흔드는 게 맞지만 오른팔은 기름칠을 얼마나 안 했는지 뻣뻣하게 굳어버렸습니다. 사람은 걸을 때 무조건 팔을 흔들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안 흔든다, 이상하죠? 심지어 하체가 노출된 여성 옆에서 안 흔든다? 100%입니다. 요즘 구독자님들의 카범이 검거 제보가 몇 건 있었는데 로봇팔을 보고 의심하고 잡으셨다 합니다. 그만큼 흔들지 않는 팔은 범행 중이라는 반증이니 목격 시 의심의 눈초리로 보시기 바랍니다. 차례대로 한 놈씩 잡아봅시다.